Hello
더비 안나.
여러분, 저 더비 여러분한테 프라이빗 메시지로 받은 질문 드릴 거니까 다들 모여주세요.
좋습니다.
그런 거면 당장 모여야죠.
네, so 흥미로운데.
<laughs> 자, 뭐예요, 큐씨? 뭐가 또 흥미로워요?
저도 Hello 더비 녹음하기 전에 프라이빗 메시지로 더비한테 물어봤거든요. 더비즈한테 궁금한 것들을 다 물어보라고.
아, 둘 다 잘했네.
그럼 큐씨가 먼저 더비 여러분이 준 질문 읽어주세요. 레디 큐.
혹시 더비가 얼만큼 사랑하는지 알아?
근데 그거 너무 사랑이 커서 가늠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
하늘만큼 땅만큼
우주만큼.
근데 제가 가끔씩 프라이빗 그거 메시지 할 때마다 더비분들한테 더비 뭐해?
우주만큼.
라고 처음 시작하거든요. 그럼 더비분들 항상 하시는 말이 있어요.
네 생각.
네 생각, 영원히 생각 이러더라고요.
그죠.
그래서 너무 행복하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런 질문을 받으면은 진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거는 저희가 처음이잖아요.
감사하죠.
태어나서는.
네.
뭐 부모님 사랑도 너무 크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뭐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그런다는 게 그러면서 그렇게 많이 느끼면은 감사하다는 걸 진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네네. 항상 감사합니다.
네, 더비 최고.
감사합니다, 더비. 그리고 또 다음 질문인데요. 최근에 감동받은 적 있어? 누구한테? 왜?
저 있습니다. 제가 말할게요.
네.
<laughs> 제가 최근에 이제 뭐지 제 재활을 이제 하러 갔는데 가기 전날에 이제 화보 촬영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멤버들이 다 같이 이제 한 명씩 와가지고 네 잘해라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그때 저는 사실 마음속으로 너무 위안이 됐고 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.
아, 맞아. 그거 말해야죠. 이제 저희가 또 킹덤을 하잖아요. 하면서 이제 더비분들이 항상 저희 기 안 죽이시려고 막 이렇게 열심히 다 노력해 주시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진짜 그래서 그게 엄청 감동인 것 같고 항상 감사하다는 거 네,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맞습니다.
네, 그리고 지창민 그만 사랑하는 법 알아?
저 알아요.
어떻게 하죠?
큐를 사랑하면 돼요.
오, 와, 좋은 방법.
생각도 못했는데 맞습니다. 큐를 사랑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런 방법 없어요?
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건 뭐예요? 일단 저희 사랑하는 팬분들, 그리고 더보이즈 멤버들, 그리고
이야.
부모님,
가족,
유니버스, 킹덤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맞아요.
좋습니다.
끝났습니까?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네.
네, 그리고 무인도에 떨어지면 챙겨갈 세 가지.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 진짜 어려워요.
진짜
일단 제이콥 형은 무조건 챙겨야 돼. 내가 봤을 때.
왜요?
멤버로 말 안 했는데 멤버로 먼저
저 11번 가기 싫은데.
아니 이거는
누가 너 챙겨간대?
누가 형 챙겨간대요?
누가 너 챙겨간대?
왜 11번이라고 하시죠?
고마워요.
근데 진짜 신중하게 세 가지 뭐가 있을까요?
저라면 일단 제이콥 형만 있으면 돼요. 왜냐면 제이콥 형은 그 생존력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제 약간 뭐라지?
고마워.
아 진짜 왠지 딱 그 느껴져.
맞아요.
아니 일단 제이콥 형은 가잖아요. 무조건 검색부터 할 거예요, 막. 이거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일단
무인도요? <laughs> 무인도요?
검색 가능해요 지금 데이터 잘 터져가지고.
그래요?
네.
요즘
그럼 저는 아마 만약에 에릭이 얘기한 것처럼 휴대폰이 무인도에서 잘 된다면
그런 없어요.
네.
휴대폰을 갖고 가고
혼자
살려주세요.
그리고 칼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요?
맞아요.
칼?
이런 무슨 도구 같은 거 그런 거 뭔가
네,
불 붙일 것도 갖고 가야 돼요.
맞아요. 불.
저는 비행기.
그럼 음식도 갖고 가야 되잖아요.
그러면 쌀 한 포대 갖고 가요.
침대도 갖고 가고
그냥 집을 하나 갖고 갈까요?
집을 가져가야지.
그냥 편안하게 살아.
좋을 것 같습니다.
게임기 챙겨갈게요.
네네.
어렵네요.
네.
근데 왜 자꾸 무인도 떨어지는겨?
직접 만들 수 있는 자신 있는 메뉴는?
저는 라죽.
아 라죽 진짜 맛있는데.
맞아요.
된장찌개.
전 청양고추 너구리요.
저는 시리얼.
제육볶음.
Cereal.
제육, 어묵탕.
쿠키.
저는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.
저는 떡볶이.
뭔
주연이가 제육볶음 만든 적 있어요?
한 번 있어요, 한 번.
맞아.
아 그것도 뭐 만든 거니까.
네, 만들기만.
네, 그럼 레시피.
제육이죠.
그 저만의 레시피는요. 일단 그 백 선생님의 레시피를 참고를 했는데요.
백종원 선생님.
그거 굉장히 좋아요.
일단 고기를 먼저 구워요. 그냥 삼겹살 굽듯이 굽고 그다음에
그냥 먹으면 안 돼?
삼겹살
그 상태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죠.
꿀맛이죠.
네. 근데 이제 거기에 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를 넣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. 진짜 쉬워요.
그죠.
진짜 쉬워.
도전해 보세요.
네, 도전해 보십시오, 여러분들도.
네.
네. 그 잘 때 높은 베개 베고 자니? 아니요, 저는 낮은 거 베고 자요.
그건 안 좋아요.
저는 중간.
네. 저는 무조건 낮은 베개로 높지 않은 걸로 베고 잡니다.
맞아요.
너무 높으면 이제 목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.
맞아요.
베개 없어도 잘 자요.
근데 자신의 이제 심장보다는 위에 있어야 된대요. 머리가.
맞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조금 높은 걸로 편안하게. 전 근데 베개 없이도 못 자거든요.
나도.
네.
진짜 저도 약간 그래요.
그래요?
이제 목이 길어갖고 반대쪽으로 휘어갖고
그 약간 근데 큐 맞춤형 제작해도 될 것 같긴 해요.
한번 근데 꼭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 인이어 맞추듯이 자신만의 커스텀 베개를 맞춰보세요.
네. 나중에 꼭 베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오늘의 헬로 더비는 여기까지.
질문이 더 남았는데 진짜 끝이에요?
우리에겐 다음 시간이 또 있잖아요.
그럼요.
조금만 기다리면 얼른 또 올게요.
그럼 오늘은
여기서 안녕.
Make or break 내게 미소 지은 그 순간 Oh my Now say yeah I'm with it with it yeah I'm with it with it babe.